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예, 오늘도 저 밴드에 올라와 있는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분이 질문사항이 항상 직장이 불안정합니다. 들어간 회사가 점점 경영이 나빠져 가지고 그만둬야 되는데 몇 달만 있어주면 정상적으로 올라갈 거라 해서 계속 기다리는 중입니다. 단축 근무랑 월급도 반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직원들 업무 분위기도 좋기 때문에 기다리는 중입니다. 미래가 불안합니다. 그리고 직업 상담학 자격증 공부 중인데 뭐 공부를 하려니 어렵다 뭐 이런 얘기인데 직장운이 굉장히 어떻는지 궁금해하시는 그런 분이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5월에 태어났고 화가 굉장히 무리지어서 강하죠. 굉장히 밝은 분이다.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마스코트 같은 존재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게 병화일간들의 특징이죠. 빛이 나는 존재. 뭐 그렇게 봐야 되겠죠. 굉장히 밝은 분이니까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 글자가 굉장히 소중하죠. 그래서 이걸 직업으로 쓰려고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더우니까. 음, 문제는 지금 30대부터 볼게요. 지금 겁재대운이죠. 겁재랑 이렇게 진유합을 하게 되면 겁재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볼 수 있죠. 경쟁자라든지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조금 힘이 들었을 수도 있고, 물론 이 경쟁자가 금을 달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 경쟁자한테 금전적인 혜택도 어느 정도 받다라고 봐야 되겠죠. 문제는 이제 40대 대운 진술충이 일어나죠. 충은 발전을 도모하는 충이 있고, 그리고 미래가 불안한 쪽으로 간다든지 이런 충이 있어요. 충이 일어났을 때 그 다음 해나 그 다음 대운을 보면 이 분이 어떻게 가는지. 충을 때리는데 해자충이 기다리고 있죠. 점점 추운 겨울로 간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진술충이 일어나면 진중에 있는 임수가 튀어나오죠. 뭐 이렇게 어, 입고되어 있는 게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입묘되어 있는 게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때 이 임수 편관이라는 직장에 들어갈 운이 들어왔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40대 되면 시작할 때 뭐 경자년이나 19년 기해년쯤 되겠죠. 이때 직장운이 좀 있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 진토라는 게 진술충도 되지만 정확하게 입묘가 되죠. 그리고 이 무술이라는 것은 아래위로 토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택배가 왔는데 택배 박스만 왔다. 박스를 열어보니 물건은 아무것도 없다. 그게 무술의 물상입니다. 껍데기만 있을 뿐 토로서의 역할은 전혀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임수라는 편관회사는 들어갔지만 지금 이 진토가 입묘됨으로써 내가 장기 근속이 힘들어졌다. 식신이 뭐죠? 팔다리죠. 팔다리. 그리고 재물을 만들어내는 힘, 기술, 나만의 아이템 이런 건데 팔다리가 입묘돼 버리니까 직장 생활을 하기가 힘이 들어져 버리는 거죠. 이건 진술충도 되지만 이 팔다리가 입묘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생활이 어려워졌다. 보통 고액 연봉자들은 천간에 식상이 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뭘 의미하느냐? 나는 남들이 봤을 때 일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 인정을 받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식신이라는 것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식상이 없는 분들은 능력치가 어느 정도 떨어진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하겠죠. 이분은 식신이 있지만 지금 30대부터 문제는 이 식신을 제대로 쓰기가 힘들어졌다. 그로 인해서 직장 전변이 일어난다. 왜냐하면 이 식신이라는 것은 관을 제압을 할 수 있는 수단이거든요. 이게 약하다 보니까 찍소리 못하고 직장 내에서 내 발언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찍소리 못하고 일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봉이 올라가려면 이 식상이 제대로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대운 자체에서 이 식상을 받쳐주질 않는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어떤 일 현상이 일어나냐면 알바, 아니면 계약직 뭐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될 가능성이 높죠. 지금 그리고 계묘년, 이 묘목이 뭐냐면 제가 올려놓은 묘목에 대한 걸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됩니다. 한번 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묘목이라는 것은 불안정성을 뜻합니다. 이게 고전명리에서 천파성이라고 그러죠. 주변 환경을 깨버린다. 미완의 상황이다. 이런 거거든요. 토끼는 집을 짓지 않거든요. 항상 이곳저곳을 뛰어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계묘년의 묘자는 불안을 뜻합니다. 불안.
이 묘가 와서 이 진을 합을 해버리죠. 목국이 돼버리죠. 목국이 되어버린다는 것은 이 식신이 팔다리에 묶여버린다. 직장생활이 어려워진다. 팔다리가 묶여버리면 일이 제대로 안 되니까 돈을 제대로 못 벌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세운에서 지금 또 45, 6, 7 이때는 지금 토가 강하게 들어오죠. 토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때는 팔다리 활성화가 된다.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가 지나면 토의 작용이 강해지기 때문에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발생을 한다. 향후 한 3, 4년은 괜찮다. 직장생활이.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2025년도가 되면 현금 유동성도 어느 정도 생기기 시작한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시절부터 계묘년까지 2023년까지 토라는 글자가 하나도 없죠. 식상이 없다. 식상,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팔다리가 묶여버린다. 제대로 돈을 벌기가 힘이 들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죠. 진술충미를 백호괴강이라고 하는 이유가 강한 압력이 있기 때문에 잘 될 때는 확 잘 되고 안 될 때는 확 꼬꾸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토를 식상으로 쓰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그리고 자격증 공부를 하고 싶은 이유는 이분은 갑이 천간에 떠 있죠. 인성이 천간에 떠 있다라는 것은 나는 자격을 갖추고 싶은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2024년 갑이 와서 이 갑을 형을 하죠. 갑 두 개가 같이 붙어버리면 무슨 유유병존인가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갑이 두 개가 만나면 형이 일어납니다. 형이 뭐냐면 뭔가 제대로 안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갑이 살아나지만 이분이 만약에 완전한 자격을 가지고 완장을 찬 사람이다. 뭔가 결재권자라든지 인스펙터다. 이래 되면 이분은 꼬꾸라지겠죠. 하지만 자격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격을 갖출 수 있는 환경이 생긴다. 그래서 이분은 올해 내년 같은 경우는 되든 안 되든 공부에 전념을 하거나 자격증을 따는데 몰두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걱정을 할 필요 없는 게 올해 상반기가 지나서 토기운이 강해지면 이제 내 일거리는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해자축으로 간다라는 것은 나는 안정적인 직장에서 오랫동안 회사 생활을 하고 싶고 거기서 정년 퇴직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아무튼 오늘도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간단하게 풀어봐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길 바라고, 지금 이 구독자분 이분도 앞으로는 발복이 되어서 좋은 직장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